개똥아! 아, 개똥아!
아이고, 아가씨 부르셨어요?
개똥이는 잘생겼어. 나 개똥이랑 같이 살 거야.
아이고, 아가씨 큰일 납니다. 누가 들으면 어쩌려고 그래요.
안 돼? 왜?
아, 저는 노비잖아요.
노비는 같이 살면 안 되는 거야? 그런 법이 어딨어? 나 그런 거 싫어.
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? 이게 맞는가요? 나만 이런가요? 고운 얼굴 한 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수 없는데.
개똥아, 놀자.
아, 안 돼요. 늦었어요.
자꾸 그러면 나, 나 확 다른 남자에게 간다. 뭐, 뭐?
하, 아가씨, 저기 하늘 언덕 가서 우리 같이 그네 탈까요?
가자, 가자.
아가씨, 왜 자꾸 저에게 다가오십니까?
개똥아, 너 늦게 오면 나 삐진다. 빨리 와.
예, 가겠습니다.
개똥아, 둘이 있을 땐 희선이라고 부르면 안 돼?
예, 안 됩니다.
아잉, 그러지 말고 해봐, 해봐.
안 됩니다.
나 삐져.
아, 삐져도 안 됩니다.
야!
아, 안 됩니다.
이씨, 나 갈 거야.
아가씨, 아, 왜 이렇게 아직도 어린애 마냥 그러십니까? 아가씨도 이제 열일곱 살이에요.
나 시집가 바로 다음 주래. 개똥아, 그냥 우리 도망갈까?
농담이 지나치십니다.
<laughs> 그렇지? 아, 배고프다. 가서 약 까먹어야지.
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?
얘기 들었어? 어떤 얘기? 아이, 그 왜 박신이 희선이 이번에 김가네로 시집 갔잖여. 아이, 근데 아이, 그 집 첫째 아들내미가 글쎄 복권이래, 복권. 어? 아이, 그러니까 그 집 그 아들내미가.
야, 이 썩을 년아, 네 서방은 아유, 밖에서 개고생하고 있는데 아, 약이라도 지어가야 하는 거 아니야?
죄, 죄송합니다.
죄송은 얼어 뒤지냐. 야, 이 썩을 년아, 가서 막걸리나 가와 빨리.
예, 알겠습니다.
아이, 저 썩을 년, 저년을 내가 데려온 게 아니었어. 아이, 아이.
개, 개똥아.
어휴, 진짜 희선이만 불쌍하게 됐네.
그게 사실이요?
아유, 깜짝이야.
아니, 그게 사실이냐고 물었어.
그 사, 사실은 맞는디 댁은 니시오?
에이씨.
어머, 어머머머, 별꼴이야 진짜.
야, 야, 이 썩을 년아! 이 미친년이 지 서방이 부르는데 그래, 오늘 씨발 니 뒤지는 날이다, 이 개같은 년. 어디 갔어 이거? 야, 이 썩을 년. 에이, 에이. 뭐, 뭐야 이거? 뭐야, 이년 이거 왜 이래? 아이, 썩을 년이 진짜. 야, 안 일어나? 뭐, 뭐야, 죽은 거야? 아이, 썩을 년 마지막까지 머리 아프게 하네. 아이, 족같은 년이 어디서 뒤지고 지랄이야. 아이고, 아이고.
야,
너, 너 뭐하는 새끼야?
야, 너, 너가 희선이 서방 아니야?
아이, 야, 너 누구냐고?
왜, 왜 그랬어?
아이, 미친 새끼가 진짜 그냥.
너, 네가 희선이 서방이잖아. 희선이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
아이, 미친 새끼가 남의 마누라 이름을 계속 부르고 지랄이야, 그냥.
희, 희선이는 그래도 네가 서방이라고. 너 건강 생각해서 보약 짓는다고. 어르신께 매일마다 약 달라고. 그렇게 사정하면서 서방이라는 너를 챙긴다고.
아이, 병신 새끼. 뭐, 어르신? 아이, 새끼 이거 기억났다. <laughs> 아이, 노비 새끼가 여기 어디라고, 이 씨발놈아. 니네 오늘 뒤졌다, 이 개새끼야.
야, 야!
아, 나 이 씨발놈.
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
아, 어디 천한 노비 새끼가 양반을 건드려. 에?
아, 아, 아가씨. 아,
그래도 이 새끼가 끝까지 그냥. 그래, 오늘 이년하고 니 놈하고 오늘 같이 보내줄게. 둘이 저승에서 만나서 실컷 놀아라, 이 개새끼들아.
아, 아, 아가씨. 아,
아가씨 지랄하네. 천한 노비 새끼.
나 시집가 바로 다음 주래. 개똥아, 그냥 우리 도망갈까?
농담이 지나치십니다.
<laughs> 그렇지? 아, 배고프다. 가서 약과 먹어야지.
그때 우리 도망갈 걸 그랬나 봐, 희선아. 미안해.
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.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.